KT 위즈 안현민은 또래 선수들과 차별화되는 남다른 이력을 자랑한다. 타고난 스피드와 예리한 야구 감각으로 유명한 안현수는 당초 도루 포수로 주목을 받았다. 그러나 프로 생활을 시작한 이후 외야수로 전향해 휩쓰는 외야수라는 별명을 얻었다. KT 이강철 감독은 안재현에 대해 재능이 있는 선수라며 웃지 않을 수 없었다. 안현민의 KT와의 여정은 2022년 마산고 졸업 후 2차 4라운드 전체 38순위로 팀에 선발되면서 시작됐다. 안재현은 한 달간 포수 훈련을 마친 뒤 외야수로 전향했다. 그는 퓨처스리그에서 42경기에 출전한 후 그해 말에 즉시 군 복무에 입대했습니다. 안병현은 복무 기간 동안 요리사로 일했고 제대 후 다시 활기차게 팀에 합류했다. 지난 4월 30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퓨처스리그 경기에서 4타수 3안타 2루타 3루타 포함 4타점을 기록하는 인상적인 활약으로 승리의 복귀를 알렸다. 지난 5월 30일은 안현민이 1군에 첫 소집돼 두 경기에 교체 출전하는 등 뜻깊은 이정표를 세웠다. 프로 입단 이후 오랫동안 기다려온 톱티어 데뷔였다. 그러나 6월 3일 로스터에서 제외되고 2군으로 재배치됐다. 안재현은 굴하지 않고 인내했고 6월 15일 다시 한번 1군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다음 날인 6월 16일 기아 타이거즈와의 데뷔전에서 첫 선발 출전했다. 8번 타자이자 좌익수로 활약한 안중근은 2타수 1안타 1득점을 기록하며 프로 첫 안타와 득점을 기록했다. 이강철 감독은 6월 18일 수원 KT 위즈파크에서 열린 롯데 자이언츠와의 홈경기에 앞서 안현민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 이 감독은 팀에는 장타력을 갖춘 장타 외야수가 없다 고 말했다. 지금도 중요하지만 하반기와 내년도 중요하기 때문에 준비를 해야 한다. 도전해 보려고 한다. 이 대표는 안재현의 승진이 다소 성급하게 느껴질 수 있음을 인정하면서도 안재현에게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 씨는 2군에서 잘하고 있다고 해서 전화를 했다. 고 덧붙였다. 이 감독은 원래 도루를 하는 포수 아니냐. 그래서 외야수로 포지션을 바꾼 것 같다. 장거리 던지는 능력이 아주 좋다. 며 안창현의 독특한 스킬에 대해 자세히 설명했다. 이 씨는 안병현의 외야수 전향이 군 입대 전부터 이루어졌다고 밝히며 그때 컨택이 좋았다. 원래 타격을 잘했다. 고 말했다. 코치는 군 복무 후에도 적응력이 빨랐다. 며 안병현의 적응력을 칭찬했다.
안현민의 군 생활은 변화무쌍한 경험이었다. 그는 군대에서 10kg 정도 찌었다. 고 말했다. 입대 전부터 강했는데 더 많이 쌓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어요. 현역을 다녀온 이후로 야구 실력에 관련된 훈련에 욕심은 없었어요. 입대하고 나면 바로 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요. 대신 웨이트 트레이닝에 집중하며 몸매를 가꾸려고 노력했다. 고 말했다. 안시현은 몸집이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민첩성을 유지하겠다는 각오로 팀에 복귀한 이후 훈련에 매진했다. 그는 팀 복구 후 몸이 커짐에 따라 스피드가 떨어지지 않도록 훈련에 집중했다. 고 설명했다. 특별히 빠르지는 않지만 평균 이상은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느려진 것 같지는 않아서 계속해서 주의를 기울이고 있어요. 안현민의 외야수 변신에는 어려움이 없지 않았다. 그는 포수 시절 플라이볼을 거의 잡지 못했다. 고 인정했다. 외야수를 보는 게 확실히 쉽지 않네요. 하지만 조금씩 익숙해지고 있어요. 안 씨는 송, 민섭, 홍, 현빈, 안, 치영 등이 계속해서 도움을 주셔서 처음부터 꼭 필요한 조언들이었다. 며 변함없는 응원을 보내준 팀원들의 공을 돌렸다. 직접 경험해보세요. 지난 6월 16일 기아 타이거즈전에서 데뷔 후 첫 선발 등판을 하게 된 안창현은 설렘을 감추지 못했다. 재밌었어요. 라고 그는 활짝 웃었다. 처음이었는데 한 번이 아닌 여러 번 타석 기회를 얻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형들과 함께 그라운드에서 뛸 수 있어서 즐거웠습니다. 그는 구단이 자신의 첫 안타를 기념해 6월 18일 자신에게 공을 선물하기로 약속했다고도 밝혔다. 안현민에게는 첫 안타가 관건이었다. 기록상으로는 히트가 필요했습니다. 라고 그는 인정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첫 안타가 안 나오면 부담스러울 것 같았어요. 다행히 안타를 바로 받았으니 앞으로는 좀 더 편하게 안타를 치고 할 수 있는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2022년 동료 선수들이 리그 전반에 걸쳐 보여준 성공은 안재현에게 동기부여의 원천이 됐다. 그는 우리 팀의 박영현, 삼성 라이온즈의 김, 영웅, 이, 재현, 기아의 김, 도영이 모두 잘하고 있다. 고 말했다. 이제는 나도 잘해야 할 때다. 나도 잘하고 싶다. 안현민은 외야수라는 새로운 역할에 지속적으로 적응하며 KBO 리그에서 두각을 나타내고 있는 가운데 그의 독특한 배경과 인상적인 실력이 그를 주목할 만한 선수로 자리매김했다. 코치와 팀원들의 지지.
그리고 성공에 대한 불타는 열망으로 안중근은 KT 위즈의 미래 성공의 핵심 기여자가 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도루를 하는 포수에서 휩쓰는 외야수가 된 그의 여정은 프로야구 세계에서 그의 다재다능함, 결단력, 엄청난 잠재력을 입증하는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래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안현민 선수의 이야기는 진정으로 감동적이에요. 그의 전환 과정과 군 복무 후의 노력이 정말 멋지게 느껴져요. 도루 포수에서 휩쓰는 외야수로의 변신은 그의 다재다능함을 잘 보여주는 사례인 것 같아요. 특히 감독이 그의 잠재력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는 건 큰 의미가 있죠. 앞으로 그의 더 큰 성장과 활약을 기대하며 항상 응원할게요. 안현민 선수의 이야기는 정말로 인상 깊네요. 그의 야구 선수로서의 전환과 군 복무 기간 동안의 노력은 참으로 감동적입니다. 특히 그가 군 복무 중에도 훈련에 집중하며 몸을 가꾸었다는 점은 그의 전문성과 전력을 보여줍니다. 앞으로 그의 성장과 함께하는 모습을 기대하며 그의 더 큰 성공을 응원합니다. 안현민 선수의 이야기를 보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그의 힘든 군 복무를 겪은 후에도 야구에 대한 열정을 잃지 않고 돌아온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 특히 휩쓰는 외야수로서의 활약은 우리 팀에 큰 기여를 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그의 활약을 응원하고 함께 승리의 순간을 만들어가길 바랍니다. 안현민 선수의 변화와 성장 과정을 보면서 매우 감동받았습니다. 그가 도루 포수에서 휩쓰는 외야수로 전환한 배경과 그 과정에서 겪은 어려움들을 이해할 수 있었어요. 특히 그의 스피드와 야구 감각은 정말 인상적입니다. 앞으로 그가 더 큰 성공을 거둘 수 있기를 기대하며 그의 미래에 밝은 전망을 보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하기 위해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